우와! 씨발 미쳤다. 오! 오! 아 진짜 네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Hi, I heard you'd finally arrived.
어, view 좋다 그래도.
Why don't you see if you can find an animal track nearby?
숲을 한 바퀴 돌아보래. 저 앞에 뭐 사슴이냐 저거? 사슴? 어? 어, 너 뭐야? 어여여! 이런 씨. 아니 총이 나와버리네.
There, there.
오! 오!
Be sure to aim for its vital organs. Heart and lung humans need quicker kills, less painful.
잡았다. 오, 뭐야? 오, 고라니. 오요, 이거 뭐, 뭐야 이거? 야.
Gently now.
아니 이거 총 맞고 어떻게 살아가? 오, 여기 있다. 와, 그래 가슴에 맞으니까 바로 안 죽는구나. 리얼하네. 와.
I'm Hada Alena Khasavovna.
예? 우선 여기서도 집을 찾아야 되니까 저기까지 갈게요.
That the taiga is not a lace. God.
뭔 소리야? 어이 뭐 씨발 동물인데 무서워. 한숨 자자. 자고 일어나 볼까요? 아침에 사냥해 볼까? 와, 뭐야 이거? 와, 눈부셔. 가자. 이 소리를 듣는다고?
쉬프트로 숨 참고 패싸.
쏴봐. 어, 저, 저, 아, 뭐야? 아니 아으가 아니고 저 맞은 거 같은데? 내가 봤을 때 저 맞았어. 맞았잖아. 쩔뚝거리네. 어, 여기 있다. 이야. 사슴뿔 보소. 사슴뿔을 뭐라고 하지? 녹용.
형 그거 녹용 자를 수 있어.
오, 어떻게 잘라? 지금?
되겠냐.
새끼가 이것도 어른 가지고 또 곰 내려온다. 곰이 내려온다. 이백 미터 남겨놓고 내려야 돼. 예? 아니 이게 무슨 <laughs> 아니 바로 앞으로 지나서 존나 놀랬어. 곰, 곰소리 났어. 씨발 미쳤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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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나 무섭네 이거. 엎드리. 갈기라고? 에? 어디 갔어? 아 벌써 도망가? 아 보이면 바로 쏴야 돼? 우와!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맞았지 않나? 아니 왜 어떻게 소리를 내?
오한사만면. 저 시골 살아서 이런 거 잘 알아.
이건 백 퍼센트 맞췄다고 본다.
이거 게임 이름 뭐예요?
이제 또 반대편으로 돌아가? 어디에 있는 것인가? 왜 근데 출혈이 없는가?
피자국 없잖아. 안 맞은 거지. 오늘 하루 종일 곰 뒷꽁무니만 쫓아다니겠네. 마데카솔 세 살 도전하겠다.
아, 너무 헷갈려. 아씨, 오던 발자국과 가던 발자국과 헷갈려. 남의 동물 발자국도 너무 많고.
그냥 곰돌이 푸나 잡아라. 형 이거 새해 기념 몰래카메라 맞지? 그냥
아, 다 잡은 건데.
짜증내지 마세요. 보는 우리는 미칠 지경입니다.
알았어, 알았어. 내가 잘 잡아볼게.
미치무랄. 형님 얼어지지는 말. 원챈스. 곰지읒 터는 소리가 들리네요.
무조건 맞았어. 검은색 곰 두 마리. 피만 잘 따라가면 돼. 피. 어?
또 시작이네. 형 이거 시청자 혈압 올려서 죽게 하려는 시청자 사냥 맞지? 발자국 찍어서 치명타 피 제대로 찍어 방향.
아씨. 분명히 맞췄어. 피가 없다고? 어.
여보세요?
누구세요?
오빠, 곰 언제 잡아?
아, 안양이냐? 나도 미치겠어 지금.
삼십 분째 보고 있어. 언제 잡는 거야? <laughs> 금방 잡겠지 하고 들어와서 보는데 아니 씨발 뭐 똥밖에 안 보여.
아, 이게 뭔가 이상한 게임 같아.
오빠 곰 잡는 거 진짜 보고 싶어 미쳐버리겠다 지금.
아, 내가 무조건 잡을게.
왕따봉도치.
아씨.
그래픽도르.
그래픽 어?
이범규 피디. 메모장 키자 곰 잡으면 삼백 개.
오! 오! 야! 야, 미쳤다고. 곰이 저기서 저러고 있어. 어? 어? 아이씨. 아! 아! 여기서 맞았는데 왜 저기 가서 침수를 하냐, 이 도라이 같은 곰아. 어! 아, 건져보자. 그래. 건질 수 있을 거야. 근데 일단 봤다잉. 오, 잠깐만, 흐른다. 곰 흘러가. 개새끼, 너 얼마나 잡기 힘들었는데 내가. 이 곰이 특출난 곰 같아 형들. 나 웬만한 곰 많이 만났지만 총은 쏴봤거든? 근데 얘는 뭔가 달라. 지금까지 내가 만나왔던 곰들하고는. 일단은 건지자. 에차. 오! 예!
나도 그 이거를 삼십 분 넘게 보고 있다니까. 오빠 잡는 걸 언제 잡나 하고.
방송 거의 열두 시간째거든? 와, 나도 미쳤나봐. 곰방결 됐네. 아주 뿌듯합니다. 오, 뭐야! 야! 야! 어! 개소름! 야, 씨발! 야, 이거 뭐야! 아까 내가 잡은 곰 올려놨었어, 갓겜. <laughs> 야! 나 지금 펨코 보고 화면 전환했는데 앞에 곰이 쓰러져 있었고 내가 아까 잡은 곰 올려놔줬네. 갓게임 여기였잖아. 정확히 여기 핏자국 여기 있고.
키키읒 아니 곰이 얼마나 답답했으면 뒤져서도 스스로 올라오냐.
<laughs> 나와라 나와라 여러분들.
아는 놈 나와라.
그냥 죽어버려. 너무 아팠겠다. 고양이 자세로 죽었네 또. 우와.